제가 이제 청년 때부터 좋아하던 말씀이, 말씀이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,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어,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. 이 말씀인데, 왜냐하면 제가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좀 건강하게 태어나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미숙아로 태어났는데다가 뭐 잦은 병치레도 많았고 해서 항상 저는 아, 힘을 낸다는 게 참 이렇게 쉽지 않은 그런 형이에요. 이렇게 빨리 어, 그, 그 에너지가 소진되기도 하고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이제 청년 때 주님을 생각하면 정말 내가 주님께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 그 마음들이 항상 올라오는데 하나님, 저는 제 능력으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라는 그 현실에 항상 부딪히는 거예요. 부딪히면서 때로는 또, 어, 낙심되기도 하고 또 절망하기도 하고 또 환경도 그렇지 않을 때도 많았었고 그랬는데 이 말씀을 생각하면 항상 어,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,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하나님 어떻게 하실 거라는 걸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저한테 이렇게 딱 박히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연약하고 나는 쇠약하고 정말 어, 날이 갈수록 그래요. 아, 나 어, 뭐, 이거를 다 감당할 수 있을까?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주님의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? 내가 그런 체력이 되나? 그런 어, 영적인 어, 또 뭐 여러 가지를 면을 생각했을 때 항상 부족한 사람인데, 음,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주님을 앙망하는 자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앙망하는 저 이사야서에 나오는 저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간 같이 이제 이 부분을 어, 어, 그리고 싶다. 내, 내 상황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지만 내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내가 그리고 있는 그 그림을 어, 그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면서 독수리를 <laughs> 포인트로 잡았어요. 포인트로 잡고 독수리를 그러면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검색도 해보고 하면서 어, 특별히 이렇게 날개를 쫙 폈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리고 상공을 좀 더 높이 날, 날, 나는 그런 모습을 그렸으면 좋겠다 해서 처음에는 하늘, 하늘 위에서 그냥 독수리가 날아가는 모습을 그리려고 했는데, 어, 그러려면 이게 원근감이 많이 없더라고요. 얘가 진짜 높이 날았나? 어, 잘 모를 수도 있고 하니까. 그래서 밑에 산들을 이렇게, 음, 어, 그 원근감을 주기 위해서 산을 넣었고, 그, 어, 그냥 하늘만 그릴 수도 있지만 저, 어, 가장 빛 대신 주님을 향해서 내가 더 높이 올라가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그 빛이 또, 어, 이 독수리에게 힘을 불어 넣어주듯이, 예, 조금 강, 강하게 빛이 아주 많이, 예, 퍼지는 그런 태양을 그리게 되었고, 사실은 독수리 그리면서 막 한기가 계속 오는 거야. 이거 어디, 어디까지 해야 되나. 이거를 덧칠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많이 했는데 그 색감이 또 처음 색깔이랑 다르고 달라, 계속 달라졌어요. 근데 또 통일감을 줘야 되니까 또 칠하고 덧칠하고 이랬었는데, 어, 그래도 마지막에는 제가 이제, 어, 보면서, 아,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, 그러면서 이제 저 마지막에 그 독수리의 눈을 그릴 때, 항상 눈을 그릴 때 제가 굉장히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, 저 눈 안에 내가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하면서 눈을 그리거든요. 근데 독수리가 어떻게 보면 강하잖아요. <laughs> 굉장히 강한 어, 새인데 어, 눈은 사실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. 그냥 제, 저를 표현한 거예요. <laughs> 크지도 않고, <laughs> 어, 부리부리하지도 않고, 그냥, 예, 그냥 이렇게 어떻게 보면 독수리 치고는 좀 부드러운 <laughs> 눈이죠.
음.
그냥 그렇게 어 제가 저를 좀 음, 표현하면 좋겠다 하면서 눈을 그렸는데 그냥 예, 나름대로는 그냥 제 제가 생각하는 저를 잘 표현에 넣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끝나고 나서 어, 그 계속 저도 힘이 저 독수리를 볼 때마다 그리고 나서 계속 이제 그림을 보잖아요. 근데 보- 볼 때마다 제 안에 힘이 이렇게 솟아나는 그런 기분이 많이 들었고 또, 아, 나 이제 또 날 수 있어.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니까 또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니까 이제 그런 어, 소망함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독수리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정말 뭐 군더더기가 필요 없을 만큼 음, 너무 이렇게 깔끔하게 잘 그려주셨는데 어, 밑에 원래 이제 이게 없는데 이제 이거를 원근감 때문에 그 얼마만큼 높이 올라갔는지를 위해서 이렇게 어, 산을 그려주셨다는 데서 야, 너무 좋, 좋다. 이제는 화면을 구성할 수도 있구나. 거기까지 가셨구나. 이런 생각했고요. 그리고 이 독수리를 그린 거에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. 어, 요, 요게 이제 펴가지고 이- 이쪽 뒤에 이제 원근감이 이쪽은 저 멀리 있으니까 날개를 펼쳤어도 이렇게 펼쳤지만 작아, 작게 보이고 이쪽은 한없이 크게 보인 요런 표현뿐만 아니라 대부분 이 각도를 그리기가 어렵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핀 거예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 피고 다시 여기는 이렇게 간 거예요. 근데 이걸 굉장히 표현을 한치의 오차 없이 잘 그렸고 어색함 없이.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 구도를 사용했어요. 굉장히 과, 과감한 구도를 사용했고 그리고 이 독수리의 깃털 하나하나를 용맹스러운 높이 날아오르는 세차고 힘차게 날아오르는 음, 주를 향해서 오르는 본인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독수리가 양성금 선생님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그림은 더 이상 뭐 제가 나무랄 게 없어서 또 나무랄 거랑 아니라 뭐 너무 칭찬만 해야 되는데 칭찬을 더 이상 뭐 할 수가 없어서 그림이 다 말해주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성경 구절로 대신해서 어 축복을 하고 싶습니다. 그 시편 삼십칠 편에 오 절부터 육 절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힘차게 날아올랐을 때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정오의 빛. 얼마나 그 빛이 강렬합니까? 그래서 항상 빛 속에서 힘차게 날아오르면서 주님의 일을 끝까지 완수하는 우리 어, 양성금 선생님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 그러면 다른 분 한 분 정도만 그림에 대한 느낌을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제가 콕 집어서 어, 박혜정 선생님이 좀 말씀해 주실래요?
지금 저희 화면, 화면에 지금 제 다인이가 보이는데요. 다인이가 계속 너무 잘 그리셨다. 너무 잘 그리셨다. 엄마, 나 저분은 뭐라고 불러야 돼? 선교사님. 저 선교사님은 아티스트 되셔야 되겠다. <laughs> 뭐 이러면서 다인이가 옆에서 너무너무 진짜 엄청 극찬을 했고요. 그리고 다인이가 설명 또 양성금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아, 설명도 너무 잘해주신다고 계속 옆에서 옆에서 저한테 계속 이렇게 멘트를 했습니다. 아, 저는 정말 이 독수리 독수리 사실 제가 그리고 싶었거든요.
고마워, 다이나.
처음 그리 제가 그리고 싶었던 그림은 독수리였어요. 근데 독수리 못 그리겠더라고요. 어떻게 그려야 어, 감이 엄두가 안 나서 마음을 접고 그래 해바라기 그리자 이렇게 해서 그러는데 딱 이렇게 양성금 선생님께서 독수리를 그려주셔서 아 진짜 뭐 대리만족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. 그리고 아 그래 맞아. 정말 이렇게 그리고 제가 저는 이제 어 대리만족하면서 의미를 부여하자면 이 하늘이 주님이 품- 품인 거예요. 주님 품. 그 주님 품 안에서 얼마든지 높고 높게 날 수 있고 날고 싶은 만큼 얼마든지 자유롭게 나를 날아가렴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주님의 품으로 하, 하늘로 품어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정말 우리 양성금 선생님의 독수리를 통해서 선생님도 물론 이렇게 이 말씀이 힘이 되고 또 이렇게 살아가고 싶으시다고 하셨는데 보, 보는 저희까지도 저까지도 이렇게 아 정말 이런 하, 하나님 품 안에 자유롭고 훨훨 높이 나는 그런 독수리가 되고 싶다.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양성근 선생님, 어, 너무,
감사합니다.
네.
어, 너무너무 잘해서, 잘하셨고, 어, 그림에 뭐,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. 그래서 그냥 짧게 넘어가겠습니다. 그림이 다 말해줬어요.